오늘도 알찬 채용 정보를 전해드리는 아이비커리어입니다. 오늘의 채용 정보는 AIA생명과 엔씨소프트서비스 채용 공고 안내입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AIA생명에서는 사무직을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6개월 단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225만 원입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중구 AIA생명 본사로 11월 5일 금요일 지원 마감이오니 많은 분들 지원 부탁드립니다. 엔씨소프트서비스에서 고객센터 CS 상담직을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6개월 단위 파견 계약직입니다. 급여는 월 210만원 플러스 알파이며 근무 위치는 부산역 4번 출구 인근입니다. 상시 모집 중이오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이비커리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의 채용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